네가 알아서 해.
처음.
왜 이렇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막 속으로 대표님 나빠.
원장님들 혹시 지금 연습 중에 죄송하지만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갑자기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게요.
저희 헤드샷 스칼프를 선택해 주신 이유, 원장님들은 어떻게 해서 여기 헤드샷 스칼프를 찾아오게 되셨나요?
인스타 보고요.
죄송한데요. 지금 취조가 아니고요.
아, 저는 인스타를 제가 많이 봤어요. 검색도 많이 해보고 그랬는데, 이제 우선은 대표님을, 그러니까 인상이 좀 강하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끌리기도 했고, 솔직한 얘기로 계속 인스타를 1년 가까이를 제가 대표님을 봤거든요. 아우, 진짜 여자분인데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뭐 다른 데도 많지만 교육하는 것도 이제 유심히 봤고, 방송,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런 것도 많이 봤어요. 이상하게 끌리더라고요, 이쪽이. 이제 거리가 멀어서 제가 솔직한 얘기를 많이 망설였어요. 그래서 대전에서도 가볼까 이렇게 했는데 어차피 배울 거면 위에 가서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고 제 마음에 끌리는 곳으로 가자, 힘들어도. 그래서 선택했던 것 같은데요. 그 선택이 좀 옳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헤드셋을
헤드셋이요?
오게 된 계기는요. 사실 SMP를 관심을 되게 많이 뒀었어요. 어느 날 딱 인스타를 보니까 딱 여자분이, 보통 보면 SMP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여자 쌤에다가 카리스마도 있고 체계적인 교육, 그리고 제가 문자로 통화를 못하고 문자로만 계속했는데도 대응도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일하면서 문자를 넣어도 그냥 계속 이렇게 문자를 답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1순위가 그거였었어요. 쫓아가는 교육이 아니라, 시간을 쫓아가는 교육이 아니라 그냥 저희에 맞춰서 시간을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런 교육관을 되게 찾고 싶었거든요. 근데 상담을 했을 때 그런 게 딱딱딱 맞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요새는 SMP를 많이 배우는 경향들이 많은데 망설여졌어요. 나이 때문에 사실.
열의는 있어도 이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 행동이 좀 뒤져져요. 그런 거를 저도 모르게 저도 느끼기 때문에 저는 열의가 아무리 있어도 따라가지 못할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었던 거예요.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괜히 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문자를 딱 했는데 아니라고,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용기를 주셨어요. 모델 수업을 하는데 끝까지 책임지고 만약에 다 못하면은 졸업 안 시키겠다고.
맞아요.
<laughs>
못하면 졸업 안 시킨다고.
딱 그거기에 딱, 내가 찾는 곳이 이곳이다.
급급하게 졸업시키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온 케이스거든요. 저는 약간 소심한 편이에요. 조금 성격은 좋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거를 표출을 못해요. 사실. 여기 와가지고 대표님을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고 이게 쌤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특히 우리 막내 쌤 뭐든지 다 그냥 진솔하게 막 하고 막 앞장서고 막 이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모르게 나의 숨겨졌던 그런 끼 <laughs> 그리고 좀 약간 재능 아닌 재능이 조금 나오면서 좀 자신감이 생기게 됐어요.
발산이 됐구나.
그리고 항상 쌤들, 대표님이나 여백쌤이나 혜정쌤 같은 경우에는 막 다 그냥 무조건 다 잘해요 잘해요 그래서 그냥 무던하게 잘해요 잘해요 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 잘해요 잘해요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정말 이거를 괜히 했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 그러니까 일화를 하면서 거기에 쫓아간다는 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나 스스로 나를 못 믿겠는데 대회 나가면서 조금 더 제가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저로 인해서 많은 쌤들 그리고 동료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잘했다. 정말 잘했다.
그쵸.
그래, 내가 이거 하다가도 내가 못해도 이런 추억은 하나쯤은 가져가는 것도 내 인생에서는 나한테 선물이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1등 월드.
저는 원장님을 알게 된 게 이제 부모님 통해서 알게 됐는데 예전에 이제 고객이셨어요. 그러면서 SMP가 어떤 건지 그때 알게 됐고 SMP 업체들 중에서도 헤드샷이 제일 잘한다, 그리고 잘 가르친다, 대표님이 되게 책임감 있게 체계적인 그 커리큘럼에 따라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그거 얘기 듣고서 여기 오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여기 선택하게 됐습니다.
선택하게 됐어요? 그니까.
저 아쉬운 건 있어요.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진짜 다른 아카데미하고 틀린 점. 다른 데는 솔직히 아카데미는 정해져 있어요, 시간이. 딱 빠지고 빼고가 너무 잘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침 일찍부터 저녁 때까지 갈 때까지
집에를 안 가서
집에 안
<laughs> 집에를 안
멀어서
가.
가세요. 그러니까 마음껏 오셔서 하셔도 돼요.
집에 안 가. 맞아, 맞아.
문은 활짝 열려있고 시간도 내가 정하시면은 문이 열리고 닫힐 때까지 언제든지
맞아, 맞아. 음.
와서 연습하시고.
오셔서 연습을 하실 수 있을.
약간 동기들이랑 같이 함께 뭔가 배우기 시작한 거잖아요. 함께 배우면서의 장점?
서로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든든하고 의지되고
저희는.
의지되고.
존재만으로도 뭔가 정말 의지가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힘들었을 것 같은데 막내인데도 저희랑 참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엄마처럼 그냥 <laughs> 되게 그냥 되게 마음이 항상 든든하고 너무 편했어요.
근데 제가 가장 인상 깊은 거는 사실 저희가 데모 실습을 하다 보면 한 사람 하고 있으면 다 빠지거든요. 이 기수는 정말 끝까지 옆에 있어. 왜냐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궁금해서 시작했다가 아, 이거 뭐야, 점 찍는 거지. 그냥 뭐 그냥 기본적인 거 이렇게 하면 되지 하고 나는 거의 막바지 가서 보면은 이 열정이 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수업 태도 자체도 약간 상관이 좀 더디거나 막 이러는데, 와, 선생님들은 아까부터 마지막까지 진짜 아까부터 끝까지 보시는 거 보고
저희는 그런 게 있어요. 쌤이 여기서 옆에 있으면은 피드백을 해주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걸 듣고 싶은 거야.
맞아요.
교육 받을 때 어려웠던 부분 혹시 있었는지?
다 어려웠어요. 뭐가 제일 어려웠냐면요. 저는 이제 교육을 이제 많이 받다 보니까 그게 딱 이렇게 나눠지긴 하더라고요. 뭐든지 베이스가 있잖아요. 베이직이라는 게 있는데 다 똑같이 해야 돼요. 근데 여기는 기본만 가르쳐 주시는 거야. 기본만 가르쳐 주시고 니네들이 알아서 해 이거야. 근데 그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을 그걸 알 것 같아요. 대회 한 번 나가기 전까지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대표님이 말씀하신 거였구나. 이게 처음에는 기본을 깔아주되 네가 알아서 너만의 스킬을 다져라. 그래야지 나가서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목표를 세워가지고 해주시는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기본기가 정말 중요한 작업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기본기를 처음부터 손잡고 가느냐, 딱 기본기만 해가지고 한번 해봐. 그리고서 안 되면 다시 잡아주고, 또 안 되면 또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시잖아요, 대표님은. 근데 다른 데는 안 그래요. 끝까지 가요. 그리고 거기서 풀어놔. 각자 알아서 해. 그러면은 그게, 못해요. 정말 거기서부터는 내가 혼자 가기가 너무 힘든데, 여기는 일단은 기본기만 하고 나만의 스킬을 조금 닦은 다음에 이제 가가지고 이제 손님들하고 실전을 했을 때 나만의 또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또 그게 안 되면 또 지금 쌤한테 또 이제 피드백 받으면서 나만의 또 스킬을 쌓아가는 그런 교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생긴.
진짜 어디,
근데 그렇게 안 하면 나중에 못해요.
그러니까는 맞아요.
성장을 못해요.
다른 데는 딱 찍고서 하루 교육, 뭐 8시간 교육, 12시간 교육, 도대체 저걸 될 수가 있을까? 정말 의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이렇게 했는데도 저희는 불안해가지고 대표님 손을 잡고 있잖아. 근데 진짜 8시간, 12시간 가지고 될까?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되면 책임을 안 져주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틀린 것 같아요.
책임 있는 교육.
근데 너무 좋아요, 그게.
근데 정말 제가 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저도 그 기본이 안 돼가지고 계속 예, 그게 안 됐잖아요.
계속 못 나갔잖아요.
근데 이제 대회 준비하면서 끝판에 그게 예, 그게 왔던 거예요.
딱 왔죠.
끝판에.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풀고 본인이 알아야 되는 거더라고요.
처음 머신으로 고객님 두피에다 딱 찔렀을 때 그 순간.
그때는 떨려가지고 막 <laughs> 막 그랬어요.
원장님 저 숨 못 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그러니까 저희는 모델분들 성격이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떨리는 마음인데 손님 그 모델분들이 편하게 해주시고 좀 참아주시고 아픈데도 참아주시고 하니까 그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았어.
저희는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대표님 믿고서 내가 못하면 대표님 찍어주시겠지 이 생각으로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든든한 백이 있으니까.
너무 잘해서.
옆에서 잘못되면은 쌤이 바로 알려주시니까 그냥 믿고서.
음,
SMP를 배우시면은 실전을 제일 중요시 하긴 해요. 하지만은 이렇게 배우고 나서 대회에는 꼭 한번 나가셨으면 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교육기관은 헤드샷으로 꼭 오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SMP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헤드샷으로 오세요.
대표님이, 원장님이 정말 끝까지 책임져주고 잘 알려주시니까 네, 저는 헤드샷으로 오는 거를 가장 추천합니다.
헤드샷은 기술도 최고, 정도 많은 곳입니다.
헤드샷은 기술도 최고, 정이 많은 곳입니다.
52기 원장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할까요, 같이? 하나, 둘, 셋. 이 어색함.